세계 어디로도 달려가는 TV 특종 제작팀이 특종을 찾아간 것은 시드니에서 3시간 거리 작은 시골 마을 싱글턴. 그런데 들판 한가운데서 울리는 이 소리의 정체가 궁금하다. 새들도 깜짝 놀라고 소들도 덜컥 겁나 달아나는 이 소리는 총소리? 카우보이인 양 황야를 누비는 이 사람이 총성의 주인공? 아니 그런데 총은 간데 없고 긴 채찍만 들려있다. 총성의 정체는 바로 이 채찍 소리였던 것.
아, 안녕하세요. 채찍맨 앤드류 토마스예요.
채찍 없이 못 살아. 앤드류를 소개합니다.
어허, 이게 어떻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한번.
Just make a loop with your arm, and as it travels down, faster and makes the
아주 쉬워요. 자연스럽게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앞으로 이렇게 힘껏 내리치면
와우.
sound.
소리가 나는 거죠.
Yep, very loud. And the more effort you put into it, the louder it gets.
호주에서는 이런 채찍으로 쳐서 소나 양들을 많이 몰아요.
이걸로 소를 때리나요?
아이, 소 때리면 큰일 나죠.
No, you don't hit the cows with the whips. It's more just to scare them to the direction.
이 소리로 소를 놀라게만 하는 거예요.
친구를 만난 앤드류 뭔가 게임을 즐기는 듯한데 치고받고. 아니 그런데 공이 없다.
뭐예요, 지금 하신 게?
That was tennis.
테니스 치는 거예요.
It's a golf shot.
아, 다음은 골프샷을 보여드릴게요.
You know how you play golf with a whip?
잘 보세요.
먼저 바람 방향부터 확인하고 자세 잡고 하체 힘 꽉 주고 골프 없어도 오케이. 앤드류 nice shot.
말 달리는 소리도 낼 수 있어요?
네, 당연하죠. 아주 쉽다고요.
I can do,
진짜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yeah, do the hoof beats of a horse.
자, 보세요.
아주 쉽다면서 채찍은 왜 바꾸는 거래요?
Whips, just the length, and it makes it either a sharper sound or a duller sound, and it's a lot shorter whips are a lot quicker.
아, 채찍 길이에 따라 소리가 다 다른데요. 이 짧은 것과 긴 것이 있어야 진짜 말 달리는 소리가 난다고요.
I can show you the two different lengths, but the long ones are like that, a lot slower compared to the,
이 긴 채찍은 좀 느리고 굵은 소리가 나고요. 아, 이쪽은 가는 소리가 나요.
that's your horse walking,
말 달리는 소리 개봉박두. 먼저 걸어가는 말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trot,
자, 달려 달려.
canter, and get a bit faster into a gallop.
와우, 정말 똑같습니다. 채찍으로 세계 기록을 보유할 정도로 현란한 앤드류만의 채찍 쇼, 쇼, 쇼! 그까이 거 뭐 대충을 외치던 담당 PD. 거봐요, 그게 아무나 되나요? 결코 쉽지 않은 채찍. 앤드류는 채찍 하나만 있으면 하루 24시간이 지루하지 않다고. 언제 어디서나 애인 없이는 살아도 채찍 없이는 살 수가 없다는데요. 8명의 가족이 모두 함께 사는 집안에서도 채찍을 손에서 놓는 법이 없다.
아니, 그러다 가족들 맞겠네요. 3남매 중 막둥이로 태어난 앤드류. 채찍 하나로 시드니 올림픽 무대에서 오프닝을 장식할 정도로 호주에서는 유명한 채찍의 제왕이다. 채찍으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앤드류. 방 안을 살짝 들여다보니 아니, 이게 다 뭐예요?
Whip cracking.
이거 다 대회 나가서 받은 거예요.
And the blue ones are when you come first.
한 200번 정도 상을 받았을걸요?
These here are some of my whips.
이쪽에 저의 진짜 보물들이 있는데요.
These are the stock whips.
한 50개가 넘을 거예요. 요새는 안 세봐서 잘 모르겠지만요.
As you see, a few there.
이 채찍들은 다 길이에 따라서 또 재질에 따라서 소리가 다 다르거든요.
And then the biggest difference is with the little ones, you can make like the sound of the steam train and the horse, whereas the longer ones you need for more like the nursery rhymes, everything like that.
자세히 보면 모양들이 다 달라요. 저에게는 이것들이 다 필요한 거라고요.
자, 이 중에서 가장 아끼는 게 있다면 어떤 거예요?
Be any one of those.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세 가지인데요.
These have been my three favourites.
시드니 올림픽에서 사용했던 것도 있고, 이 가운데 거는 시가 500만 원이나 되고, 또 이건 어렸을 때부터 썼던 거라 가장 좋아해요.
The nursery rhymes and these 6-foot long ones, they make all the more tricks.
어릴 때부터 늘 채찍이 장난감이었어요.
Bottom for 2 weeks. So yes, I can use a whip, but not the right way.
근데 제발 집안에선 안 했으면 좋겠어요.
It's easy to crack a whip with your right hand, but to do it with your left hand and to do a second it's.
앤드류요, 아주 착한 아이죠. 채찍으로 자선 공연을 해서 어려운 아이들을 돕기도 한답니다.
혹시 채찍으로 이 등도 끌 수가 있습니까?
아니요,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까요?
No, I never have, but I'll try it.
어머, 정말 편하겠다. 이른 아침 먼 길을 한 걸음에 달려가는 앤드류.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대회용 새로운 채찍을 준비하기 위해서다.
How are you?
40년 전통을 자랑하는 호주 최고의 채찍 장인이 앤드류만을 위한 새로운 채찍을 완성했는데,
이건 앤드류를 위해서 특수 제작한 건데 한 보름 정도 걸렸어요.
This is the pair of whips I made for Andrew. Two separate whips.
새 채찍을 받자마자 구석구석 꼼꼼히 살펴보더니 바로 테스트 들어간다.
괜찮아요?
I do, yeah, very much.
네, 느낌 좋은데요. 이건 80만 원 정도 하는 건데요.
Like anything, you've got to keep updating your whip. Just got to remember today, another pair
채찍값으로 월급이 절반 이상 나가지만 새 채찍은 늘 기분 좋게 만들죠.
호주에서 가장 흔한 가죽이 바로 캥거루 가죽. 캥거루 가죽은 어느 가죽보다도 질기기로 유명하다. 좁고 일정하게 자르는데 장인의 숨결이 느껴진다.
이 캥거루 가죽은 진짜 질기죠.
And that's how really you want me to train.
젖먹던 힘까지 내서! 쇠심줄보다도 질기다.
Very, very hard.
아, 진짜 질기다고 했잖아요.
Very, very hard.
총 4가닥의 캥거루 가죽을 머리 따뜻 또 새끼 꼬듯 촘촘하게 빠른 속도로 꼬아 내려가도 간격은 일정하다. 이것이 바로 40년 장인의 비법.
Oh, yes, Andrew comes quite regularly here.
앤드류가 사용하는 채찍은 모두 다 제가 만든 거예요.
I make all Andrew's whips. Yes.
아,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대회 나갈 때마다 꼭 우승하죠.
I've known Andrew for many years.
그렇다면 채찍에서 어떻게 소리가 나는 걸까요?
That part there, that's what makes it crack.
바로 이 끝부분이에요. 끝에 이 가는 실이 빠른 속도로 공기를 가르면서 소리가 나는 거죠.
But it all comes from your arm, and as it travels down the whip.
뱀도 무서워 도망갈 긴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허니?
A normal whip is about 1.5 metres long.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길이가 13m나 되는 채찍인데요.
This one is nearly 7 metres long.
이건 소리부터 틀리다고요.
This is called the horse whip.
들으시려면 저쪽으로 좀 떨어져야 돼요.
자그마치 13m나 되는 이 채찍의 소리는 어떨까? 먼지바람 일으키며 땅을 울리는 거대한 소리.
이번엔 외발 자전거 타고 양손 채찍까지. 대단해요. 채찍으로 말을 자유자재로 조련하기까지 언제나 새로운 기술을 연마 중이다. 그런데 앤드류의 동작 하나에 멀쩡하던 말이 순식간에 누워버리고 채찍 소리를 자장가처럼 즐긴다.
All the animals have got
보통 말들은 채찍 소리를 들으면 놀라거나 도망가는데 난 말들과 채찍으로 대화해요.
see, nothing worried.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도 채찍놀이 삼매경. 누가 누가 더 잘 맞추나. 이젠 친구들까지 채찍 마니아가 됐다. 하지만 뭘 해도 앤드류는 다르다. 몸을 반쯤 돌려서 휙 성공! 이번엔 더 작은 종이컵. 앤드류에게 배운 실력으로 모두 성공! 그런데 앤드류는 종이컵을 아예 두 동강 내버렸다.
한 번에.
그렇다면 작은 물건도 맞출 수 있을까? 그건 아주 무리인 것 같은데요.
어렵나요?
와, 진짜 어려워요.
Very hard.
이번엔 앤드류 차례.
그럼 전 이렇게 한쪽 눈을 가리고 해볼게요.
Only see two of them.
과연 맞출 수 있을까? 가볍게 성공! 내친 김에 여자친구에게 전수한다.
What we're going to do, Sally is going to crack one whip in front of her body like that, and then I'm going to crack my two whips, one on this side, one on that side.
이번에는 제 여자친구와 함께하는 채찍질을 보여드릴게요. 여자친구가 한 개의 채찍을 휘두르고, 전 두 개의 채찍을 돌릴 건데요. 세 개의 채찍이 절대 안 꼬인답니다.
Hopefully we won't get them tangled up.
오, 놀라워라. 화려한 커플 채찍쇼까지. 이번엔 고난이도의 채찍 기술을 보여주겠다는데. 정확히 반으로 나뉘어지는 신문. 여기서 끝이 아니다. 저러다 손 맞으면 어떡해요. 오, 4분의 1 자르기도 성공! 친구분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Yeah, I'm shaking now.
네, 아직까진 괜찮아요.
신문 크기는 점점 작아지는데
Doesn't hurt plenty.
난 몰라요. 내 손 아니니까요.
8분의 1 크기로 자르기. 앤드류도 긴장되는 듯한데? 정확히 반으로 나누기 성공!
아이, 난 몰라. <laughs> 이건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이번에도 성공할까? 가볍게 성공!
아, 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앤드류 이제 그만하죠.
이거 끝까지 꼭 해야 되나요?
불과 손바닥만한 크기. 가능할까? 불안한 마음을 날리면서 대성공! 앤드류는 성공했지만 친구분 괜찮으세요?
아, 몰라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너무 놀라서.
이번에 보여드릴 건 아주 위험한 건데요.
You shouldn't try this at home. And what we're trying to do here, everyone should not smoke because it's bad for you.
따라하지 마세요. TV 특종 시청자 여러분, 몸에 해로운 담배는 피지 마세요.
앤드류 눈에 들어온 한 남자. 담배를 물고 있다면 채찍으로 담배를 다스리겠다는 건데.
Let's stick it out.
휙! 아, 깜짝이야! 앤드류의 장난에 놀란 친구!
No, I don't even smoke.
저는 원래 담배 안 펴요.
다시 담배를 입에 물자마자 휙! 아찔하게 대성공!
What I'm going to do is take the cigarette off my hat.
이번엔 제가 직접 담배를 잡고 해볼게요. 이렇게요.
보이지도 않는 담배까지도 완벽하다!
Just got to practice it.
더욱더 열심히 해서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으면 합니다.
Just keep practicing. Just keep practicing. That's the main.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채찍 하나로 이웃을 돕고 동물과 교감하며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앤드류. 당신을 세계 최고의 채찍 제왕으로 인정합니다.